내 생각인데 이거는 여론이 아무리 들끓고 법원 내에서 아무리 반발이 나와도 국회가 탄핵권을 꺼내지 않았으면 저는 절대 안 했으리라고 봐요.
예. 네.
네.
그랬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특히 서울 고등부장들은,
니들 떠들어라. 이거 사법권은 법원에 속하는 거야. 우리가 알아서 할 거야.
예, 예, 예.
이렇게 했지. 이거를 무슨 사유 밝혀가지고 연기하고 할 사람들이 아니에요.
맞아요. 고등부장들이 다 대법관 되고 싶고, 헌재 재판관 되고 싶은 꿈을 갖고 있거든요. 야, 한번 잘못했다가 이거 완전히 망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대법원장이 그나마 헌법재판소에 끌려가서 탄핵재판 받는 거를 너무 무서워했기 때문에 그나마 중단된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인간은 기본적으로 민주주의의 권력 분산 제도라는 거는 분립제도, 분산 제도라는 거는 인간에 대한 불신에 토대를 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지 아무리 무슨 고상한 척을 해도 완장차면
네,
음, 네,
다 권력을 휘두르고 싶어 한다.
음,
그 위험이 전부 다 있다. 해서 이 조항들을 넣어놓은 거고 대법원장을 탄핵한다. 진짜 이건 한 번도 없었던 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제도들이 일상적으로 쓰여야 된다.
맞습니다. 음,
음,
그리고 법관들이 언제든지 내가 법률과 헌법에 위반되게 나의 사법권을 행사할 때는
음,
네,
언제든지 국회의 감시와 견제를 받고 탄핵당할 수 있다는 것을 늘 인지하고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음.